동훈아, 미치겠어. 나한테 자폐 친구가 있는데 막 소리 지르고 뭐 때리고 그러는데 나 어떡하지? 무서워. 야, 무서워하지 마. 분명히 걔네들도 뭐가 하고 싶거나 뭐 달라고 그러는 거 같으니까 네가 이해해. 분명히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. 그런 걸 다 이해해주고 그래야지. 무서워하면 안 돼. 네가 먼저 다가가 봐. 그럼 분명히 걔도 좋아할 거야. 소리 지르는 게 좋다고 그러는 거 아닐까? 그런가? 근데 때리는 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? 너랑 친해지고 싶어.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닐까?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렇구나. 야, 알려줘서 고마워. 나 이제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. 역시 넌 내 친구다. 고마워.